모자 먹자.
어, 먹자.
어, 좋아. 감사합니다.
무슨 수업을 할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더 궁금하고.
이 교시는 체육이었으면 좋겠어요.
다음 수업 뭐지?
시작하나 봐.
미술!
미술이야?
뜯어? 진아 뜯어?
아니, 이따가 먹자.
아니 그럼 거기 넣어.
이번 선생님은 어떤 선생님일까?
미술 시간인가?
응, 미술 시간 맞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자, 반장 인사.
네. 자, 차렷. 선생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너무 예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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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지금 친구들한테 온 카톡 확인하고 있었어요.
인싸라서. 안녕! 나는 여러분의 미술 수업을 담당할 손채영 선생님이라고 해. 어, 아까 일 교시 수업 지루하진 않았어요?
지루했어요.
아, 그랬구나.
안 지루했어요.
<laughs> 아무래도 국영수 이런 과목보다는 미술이 아주 재밌고 신선한 과목이니까 우리 모두 재밌게 이 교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네. 선생님 질문 있어요. 선생님도 상점 주세요?
당연하지. 여기 이만큼이나 있다고.
아, 그래요?
저 선생님 상점에 후하대.
아, 그래?
너무 예뻐요. 너무 잘 어울려요.
선생님 이거 왜 저한테 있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그거.
선생님 제 공책이 없어졌어요.
어, 공책이 없어?
누구야?
어, 미안. 내가 아까 그거 들고 사진 찍었어.
기억에 남았던 친구는 아마 어...
아, 벌점 줘요.
물건은 제자리에.
선생님, 이건 아트예요, 아트.
아니에요.
그래, 이해하겠어.
네?
그래, 이해하겠어. 네? 미술은 잘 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보는 안목과 그런 평가하는 능력도 중요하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부터 선생님이 보여주는 작품을 보고 다 이렇게 감상평을 발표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네, 선생님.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은 신선한 거를 좋아해요.
선생님, 저는 개인적으로 딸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수박이에요.
더 해주세요. 더 해주세요.
뭘 좀 아,
선생님 그런 거 안 좋아해. 아, 아니구나.
친구들이 까다롭네.
바나나. 바나나.
전 선생님이 좋아하는 걸로 할게요.
수박.
좋아요.
얼굴 수박.
바나나. 파인애플이요?
선생님, 얘가 제 얼굴 수박이라고 놀려요. 자꾸 아까부터.
그러게 수박 같다.
선생님, 저 바꾸고 싶어요.
바꾸고 싶어요?
눈물.
아, 왜냐면 그 국어 선생님 닮아가지고 담임 선생님.
자, 그럼 첫 번째 사진 보여줄게요.
네, 선생님.
띠링.
어머, 누군데 저렇게.
저거 트와이스 아니야?
이 사진을 보고 드는 뭔가의 생각이나 감상평 뭐 자유롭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음. 와, 이런 거.
어, 축구.
맞죠? 축구.
사진 속에서부터 정신없고 산만한 게 마치 우리 반 같다.
오.
좀 안 주세요.
좀 더 분발하길 바래요.
네, 저요. 보기만 해도 행복해요.
오.
선생님.
오, 그림으로 표현한 거예요?
네.
역시 미술 시간에.
그림 그리면 주는 거예요?
네, 미술 시간에.
선생님, 제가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요.
<clears throat> 세상은 정말 아름답고도 햇살 같다. 마치 그들의 함박 웃음처럼. 그래서 함박 스테이크를 그렸습니다.
어, 괜찮네요. 어, 근데 친구가 자꾸 국어 시간을 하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미술 시간이니까 그림도 정말 아름답게 그렸습니다.
아, 그래요.
선생님, 저도요. 저 상점 받고 싶어요.
그래요.
선생님이 심금을 울려야지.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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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의 패션을 되게 좋아해요.
네.
<laughs> 그래서 제 사람들이 입은 옷도 그려봤어요.
선생, 이 선생님은 이 선생님 왜 안 좋아해?
<laughs> 감사합니다.
노력이 가장해서.
왜냐면은 여기 상품이 그렇게 좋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제가 몰래 그 얘기를 들었거든요.
자, 다음 사진 보여줄게요.
네.
네.
짜란.
와.
어.
와우!
저 가운데에서 케이크 들고 있는 사람이 너무 빛이 나서 다른 게 안 보여요, 선생님.
전 모르는 사람인데.
이 선생님한테 그런 거 안 통해.
꿀리네요. 선생님을 되게 닮은 것 같아요.
그래요?
오, 엄마 아니에요?
선생님, 제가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그래.
오늘은 과연 누구의 생일일까? 내일이 birthday. 축하한다, 송챙. <laughs> 제가 케이크도 그렸어요.
근데 뭔가 새롭지 않았어요, 다현 친구는.
축하한다, 송챙.
전 모르는 친구라서.
선생님.
네? 무슨 그림이죠?
쥐예요, 쥐?
아니, 저 사진에 대한 감상이잖아요.
아,
자세히 보시면 옆에 후광도 있거든요.
안 돼요.
이상하게 그린 거야, 너.
선생님 저예요. 거울아 거울아 누가 제일 예쁘니?
예쁘니.
저, 저 사진.
아, 지호 친구는 너무 애처로워서 주고 싶어요.
바닥에 동그라미 쳐 있는 것도 아닌데 되게 예쁘게 동그라미 친 것 같아서 정말 하나같이 보여요.
어. 이거 반만 줄게.
지금 하면 저거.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그들의 한계는 어디까지인가? 아무리 올려다봐도 끝이 보이질 않는걸. 활짝 펴라. 나의 청춘의 꽃이여.
좋았어요. 근데
그 사분의 일만 줘요. <laughs>
아니요, 완전한 거 주세요. 아, 다 주세요, 선생님.
아, 이것도 정말 중요한 거예요. <laughs> 자, 다음 사진.
아.
어?
우리의
우리 미래야.
미래?
우리 미래네, 진짜.
우리의 미래 같아요.
퓨처.
채영쌤, 되게 예쁜 딸기처럼 생겼어요.
그런 거 채영 선생님 안 좋아해요.
그래요. 저는
어려워요.
선생님은 거기 안에서 누가 제일 예뻐 보여요?
어, 미나 친구.
어, 우리의 오 년 뒤의 모습인 것 같은데 변하지 않은 우정.
뭐라고?
추운 학생들에게 목도리가 필요해.
어, 그건 아니에요.
네.
선생님이 지금부터 제시어를 하나씩 던져줄 건데 제시어를 듣고 일 분 안에 그림을 완성하면 되는 거예요.
네.
딸기? 유, 정.
오케이.
시작!
아, 진짜 어렵다.
신선하게.
선생님 다 그렸습니다.
어, 됐다. 끝! 자, 발표하고 싶은 친구부터.
예, 아무것도
네, 저요.
네, 사나 친구.
네, 제이와이피 트와이스의 공식 캐릭터 정블리입니다.
오.
정블리?
뭐야? 좀 무서운데요?
포켓몬스터 아니에요?
저는 유장현이라는 단어를 듣자마자 이거밖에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뭐죠?
선생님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오, 뭐야? 가오나시. 어, 잘 그렸네요.
저는 이 친구랑 같이 학교를 나오진 않았지만 옆 학교에서 알던 친구거든요. 그래서 우연히 그 친구의 졸업사진을 보게 됐어요. <laughs> 그 친구의
야, 완전 뭔가 알 것 같아.
청담동 샤이니 컷 아시죠?
아, 알죠.
그걸 표현해봤어요.
자, 또.
네, 저는 어, 유정현 친구가 맨날 들고 다니는 손채연님이라는 아티스트가 디자인한 가방입니다.
야.
다음은 부?
어떤 분?
시작! 강아지 부. 그리고 선생님 이렇게 돌아다녀야 돼. 다 돌아다녀야 된다고. 먼저 할 사람?
뿌가 사연이 있어요. 뿌가 저희 집에 놀러 온 적이 있었어요.
네.
그랬는데 그때 뿌가 화장실이 가고 싶었는데 화장실을 못 가렸을 때였어요.
네.
그래서 화장실을 찾다가 저희 집 복도에 어, 이렇게 한 방울 싸고 갔었거든요.
어...
<laughs> 이 사진 있는 거 아시죠?
네.
아시죠? 부 어머니? 부 어머니 아시죠 이거? 그래서 이거 치우다가 또 사연이 있어요. 이거 치, 이 똥 치우다가 저희 집 화장실 변기가 막혔어요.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되게 사연이 깊은.
그래서 모모가 모모 집 가서 뚫어뻥 가져와서 뚫었어요.
어...
그런 깊은 사연이 있습니다.
사연이 깊네요.
저요.
네.
어, 이게 저는 이게
늑대 아니에요?
맞아요? 꼬리 힘 흔드는 거 그렸습니다.
저는 부의 이 표정을 표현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 눈을, 눈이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 억울한 표정들.
어, 닮았다.
저 표정도 뭔가 공감이 가는 것 같네요.
저도 뿌의 포 표정을 중심적으로 그렸는데요.
어, 공 아니에요, 공?
자세 있잖아요.
이거 귀만, 귀만 없으면.
다현 친구가 <laughs> 다현 친구가 조금 좀 부족하긴 한 것 같은데.
지목을 해주셨어요.
보는 눈이 없으신 것 같아요. 미술 선생님이. 감각이 없으시네. 어, 사실 별로 개의치 않았어요. 왜냐면 저의 마음을 그렸기 때문에 마음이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열정만큼은 네, 뭐든 열심히 하면 잘 할 수 있으니까요. <laughs>
저는 주인님과 커플인 여기 머리.
어, 닮았다.
아, 닮았다.
우와, 뿌의 팔자주름.
관찰력이 좋네요, 미나 친구.
대박. 우와, 닮았다.
닮았다. 어. 미나 친구가 아주 뭔가 관찰력이 좋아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소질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저도 몰랐어요.
어떤 것 같아요?
저도 이런 재능이 있는지 몰랐어요. 너무 잘 그려서 저도 놀랐어요. 레이짱.
선생님은 이번에 일단 미나 친구 너무 잘했어요.
오.
관찰력이 중요해요.
오.
그리고 이거는
나는 나는 감사합니다.
저도 최선으로 다했는데.
창의력, 창의력, 선생님 창의력.
야, 이거 진짜 너무
변기를 위해.
저는 이, 저는 이 그림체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선생님 창의력.
아, 감사합니다.
창의력, 창의력.
우리 집 변기만 희생했네.
창의력. 다음, 다음.
다음.
다음은
제와피.
어, 생각나는 걸 하면 되는 거죠?
때문에.
네, 뭐든.
네, 너무.
시작!